반갑습니다. 오늘은 10월 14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본 말씀은 시편 24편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오늘 시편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. 시편은 장르를 좀 알아야 이해하기 쉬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것이 어떤 장르인지 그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시편을 읽어나갈 때 그 의미를 좀 더 잘 알 수 있습니다. 오늘 시편 24편인 경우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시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. 일반적으로 다윗이 기록한 것으로 그렇게 보게 됩니다. 또 제목 자체도 다윗의 시라고 써있기 때문에 다윗의 시로 보여지는데요. 대부분 일반적으로 다윗이 이 법궤가 자신의 성전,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들어올 때 그것을 기뻐했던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. 그런 가운데 다윗과 또 그 불렀던 시를 이제 예배팀들이 예배 시간에 또 부르게 되는 그런 시로 보여지는데요. 오늘 1절, 2절을 보면 하나님의 그 우주적인 왕권을 찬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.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. 해서 찬양하는데, 이 시편에서 찬양의 경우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만인의 고백을 하는 찬양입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하는 것이 있고요. 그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개인의 고백이 있습니다. 이것은 개인 찬양시라고 말할 수 있는데, 자신이 겪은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는 것. 그래서 다른 사람이 경험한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경험한 것을 토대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, 그것을 개인 찬양시라고 볼 수 있는데, 오늘 본문 같은 경우는 개인 찬양시가 아니라 만인의 고백하는 하나님 일반적인 성품을 고백하는 찬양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할 것입니다. 처음부터 개인 고백이 나올 수는 없을 겁니다. 하나님의 일반적인 성품을 경험함을 통해서 또 성경을 읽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고, 그 삶이 이 내 삶에서 나타났을 때 개인의 신앙 고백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일반적인 성품을 알지 못하면 찬양을 하기가 쉽지 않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개인적인 고백이 나타나기 전에 우리는 성경에 나와 있는, 특히 시편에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시편을 읽을 때 얻게 되는 장점 중 하나가 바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고백의 폭이 넓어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게 되는데요. 이 시편의 그 첫 번째 나와 있는 개인의 고백이 아닌 만인의 고백, 하나님의 일반적인 성품을 고백하는 연습과 또 예배 시간에 찬양 시간에 그것을 통해서 선포할 때 우리는 그것이 우리 안에 믿음으로 들어올 수 있고, 또 나중에 그것이 더욱더 발전해서 개인의 신앙 고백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만인의 고백도 필요하고 또한 개인의 고백도 분명하게 필요합니다. 개인의 고백이 없다면 나중에 신앙이 흔들릴 때 바로잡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어서 개인의 신앙 고백, 요셉이 형들에게 자신의 신앙 고백을 했던 것처럼 또한 바울이 자신이 오해하고 있을 때, 오해를 사고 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자신의 신앙 고백을 성도들이 한 것처럼 자신의 신앙 고백이 분명히 있어야 힘들고 어려울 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 3절부터 보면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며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해서 하나님과 함께 예배 드릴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. 일반적으로 히브리어에서 올라가다라는 그런 단어는 예배를 할 때 사용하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지금 3절부터 6절까지 나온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 할 자가 누군데 그것은 첫 번째는 예배할 자고 두 번째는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 할 자가 누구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손이 깨끗한 것은 외형적인 것, 마음이 청결한 것은 내면적인 것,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는 것은 우상 숭배하지 않겠다는 것, 그리고 거짓 맹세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. 그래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만 바라볼 자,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볼 자, 그리고 삶에서도 마음이 깨끗하고 그 깨끗한 마음으로 행동도 깨끗하게 하는 사람, 그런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과 삶을 함께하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. 우리의 삶에서 예배도 아주 잘 드려야 하고 그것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들어가서도 삶에서도 똑같이 청결하고 그 깨끗한 마음으로 행동도 바르게 하는 모습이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. 그런데 그동안 교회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교회 안에서 모여 모여 모여, 기독교인들끼리 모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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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고 교회 밖에서는 마치 세상 사람들 무시하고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미개한 사람 취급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경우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교회의 그 기독교란 말이 참 안 좋은 말로 바뀌어버렸고, 개독교, 카톡교 그런 말로 변해버렸고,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일하고 싶지 않아 라고 얘기할 정도로 신뢰가 참 많이 떨어졌습니다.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교회 안에서 열심히 하는 것이 다가 아니라 삶까지도 연결되는 것, 그것이 믿음이 좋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7절부터는 문들아 머리 들어라, 우리가 잘 익숙한 그 찬양의 가사가 쭉 나오게 되는데, 이 시의 배경이 예루살렘의 그 법궤가 들어올 때 불렀던 그 노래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. 그래서 이건 뭐냐면 지금 법궤를 메고 있는 그 제사장들이 이 문들아 성문에 설고 있는 그 문지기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문들도 의인화시키고 또 문에 있는 성지기, 문지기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머리 들어라 문들아, 지금 우리 왕이 들어가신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문지기에게 묻는 거예요. 8절 영광이 누구시냐라고 그렇게 물었을 때 문지기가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라고 이야기함을 통해서 전쟁에 능하고 강하고 능하셔서 하나님의 그 전쟁에 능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승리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.
우리에게 누군가 하나님이 누군가냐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? 우리에게는 그 고백이 있어야 할 것이고 만인의 고백과 함께 개인의 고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. 그 고백이 있어야 우리는 어려울 때 그 고백을 꺼내서 살아 힘든 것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이 시편을 통해서 만인의 고백, 또 하나님 일반 성부를 고백하고 또한 이전 내가 경험했던 그 나만의 개인의 고백을 또 고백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 매일매일 삶 가운데 개인의 고백이 더욱더 넘쳐날 수 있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